안녕하세요, 아담입니다. 객체의 라이프사이클 함수, 그 중에서도 객체가 생성되었을 때 호출될 함수의 이름을 지어볼 건데요. 일단 created 같이 과거형만 덜렁 쓰는 거는 피하는 게 좋겠습니다. 이건 함수보다는 변수 같은 느낌이 강하죠. 그래서 이 앞에 on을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. 이 on이 어떤 일이 일어나면 응답한다는 의미를 잘 드러내잖아요. 안드로이드나 Vue.js 같은 여러 프레임워크들도 라이프사이클 callback 함수들을 on 어쩌고로 등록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onCreate와 onCreated 중에는 무엇이 더 적절할까요? create는 생성을 시작한다는 의미에 가까워 보이고요. created는 생성이 끝났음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. 보통은 생성을 다 마치고 후속 프로세스를 이어가는 경우가 많겠죠. 그래서 onCreated가 더 자주 채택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작명은 팀의 관례와 프로젝트 상황이 더 중요하니까요. 예를 들어서 handle created event 같은 이름도 충분히 쓰일 수 있겠습니다. 어떤 이름을 선택하든 그 이름이 의도를 잘 드러내는지가 가장 중요하겠죠?